오늘 영상에서는 Phu Quoc 인터컨티넨탈 롱비치 리조트를 소개시켜드리려고 해요.
오, 와,
저희가 이용한 숙소는 빌라 타입이에요. 빌라의 입구 부분인데요. 벌써 여기부터 럭셔리한 게 느껴졌어요.
오,
내부가 정말로 넓어요. 층고도 매우 높고 들어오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오, 이거 엄청 넓다. 거의 60평 되는 것 같은데요?
테이블에는 이렇게 welcome food도 준비돼 있어요.
우와, 과일이랑,
참고로 베트남은 땅콩이 유명하다고 해요. 내부도 내부인데 커튼을 치우면 이렇게나 아름다운 view가 펼쳐져요.
와, 마당 엄청 넓다. 어, 응, 응.
건물 중앙에 수영장이 있고 디귿자로 되어 있는 구조예요.
우와, 여기 밑으로 수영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쪽은 주방인데요. 넓은 식탁과 의자들이 있어요.
바가 있습니다.
바로 옆에 바 형태로 이루어져 있어요.
샀던 과일들을
유료로 미니바 제품을 이용할 수도 있어요.
돈 내야 된다고요?
심지어 주방에는 인덕션, 오븐, 전자레인지까지 있어요.
오, 여기 인덕션도 있네. 세탁기도.
안쪽으로 들어오면 이렇게 세탁기도 있어요.
세탁기가 삼성게 있어요.
바로 옆에 문들은 잠겨 있더라고요.
여기 수영장 맞은편으로 보이는
주방을 지나 복도를 따라가면 이렇게 2층으로 가는 계단이 있어요.
2층 층집이네? 왼쪽.
왼쪽으로 먼저 들어가 볼게요.
왼쪽은,
잠겨 있을 것만 같았던 방을 열어보니 넓은 침실이 나왔어요.
열려있네? 아, 여기 방이구나. 방인데 시원하고, 오, 여기 밖에 테라스도 있네.
바깥에는 테라스도 있고 view는 이런 모습이에요.
엄청 크다.
아직 다 보지도 않았는데 정말 넓다는 게 느껴지시나요?
뭐가 이렇게 넓어? 내가 이제 수영장입니다.
2층에서는 이렇게 수영장도 내려다볼 수 있어요. 침실 안쪽 화장실인데요. 큰 욕조가 정면으로 보여요. 인터컨티넨탈의 상징인 물뜨는 바가지도 보이네요.
이렇게 생겼고, 세면대, 전신이고요.
2층 올라와서 오른쪽 방을 살펴볼게요.
이런, 여기가 큰 방 같아요.
드레스룸이 있는 방이네요.
안방 같아요.
Queen size bed가 있는 넓은 침실이에요.
아, king size bed가 있고, 좌석이고, TV 옆에 이만큼 꽉.
이쪽 view는 또 다른 느낌으로 아름다워요.
우와, ocean이 저 끝에 보입니다.
멀리 바다도 보이네요. 화장실은 다른 곳과 비슷한 구조로 돼 있습니다.
침대도 양쪽 샤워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1층 계단 건너 있는 방인데요. 여기도 침실이었어요.
여기 view는 이렇습니다. Bathroom은 이렇게 생겼네.
가운도 구비돼 있고 화장실도 이렇게 돼 있었어요. 이 방이 좋은 게 테라스와 연결돼 있어서 아이들 물놀이하고 바로 들어와서 씻길 수 있어서 되게 편했어요.
아이들 침대 이런 거 치고 여기는
테라스 바깥쪽에는 썬베드도 있어요.
썬베드가
이쪽으로 가면 입구가 나오는 길이에요.
이쪽으로 가서 그 텐트 모자를 주는데
들어올 때 직원분이 건네준 모자와 슬리퍼예요.
이래서
실내용 슬리퍼도 따로 줬는데 굉장히 푹신하고 부드러웠어요.
굉장히
소개를 좀 해주면 전자레인지, 그리고 아래편에 오븐 근사하지. 식세기 <laughs> 우리 집 거보다 큰 거 같아. 인덕션이 있으면 조리기구가 있느냐? 자, 열어보면 아, 조리기구는 아닌데 2, 4, 6에 8에 10, 6인용인 것 같은데? 그리고 따라라랄라
팬이랑 냄비랑 칼이랑 다 있네.
중식도 뭐 야채 씻는 거 다 있네, 다 있어 여기는.
세제랑 끝?
수세미, 식기세척기,
아, 오케이.
와, 와인 글라스 6인용이네.
끝? 와인 글라스.
아마 다 유료인데 가격이 이제 예를 들자면 4만 동 한 2,000원, 여기도 한 2,000원, 3,000원 정도 되는 거라 뭐 급하시면은 드셔도 되지 않을까?
얘네는 다 유료임.
보드카나 이런 거 간단히 있고. 얘는 값이 더 싸. 얘는
물놀이를 끝내고 아이들과 자전거를 타고 나왔습니다.
빌라 바로 앞에 보면 이런
벌써부터 view가 너무 예쁘네요.
자전거를 무료로 빌려줘서 타는 중. 아래
해변 쪽으로 왔는데 노을이 너무 예뻤어요.
노을 완전 멋있어요. 뭐 날라간다. 여기에 이렇게 고정할 수도 있겠다. 왜 이렇게 뿌옇게 예쁘지?
맑고 뚜렷한 노을은 아닌데 뿌에서 더 예쁜 노을이었어요. 해변길을 따라 노을을 보며 자전거를 타고 가는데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
우리 호텔 바로 옆에 있는 리젠시 호텔의 수영장이에요.
리젠트 수영장 큰 데인 것 같고,
바로 앞에 이런 view가 펼쳐져 있습니다. 촬영 당시가 2월 중순이었는데 날씨가 선선하니 딱 좋았어요. 동그랗게 생긴 이곳은 인터컨티넨탈 가운데 부분인데 이렇게 꾸며져 있어요.
이 가운데에서 불멍할 수 있는,
가운데에서는 이렇게 불멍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건물은 조식을 먹을 수 있는 장소 중 하나입니다.
여기는
이곳은 라바라는 음식점인데 구이 위주의 메뉴이고 가격이 좀 있는 편이에요.
그릴이라서 값이 꽤 비싸다고 합니다. 그 라바라는 곳이고 저쪽 분위기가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저희 그릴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여기는 ocean view인데
여기는 오션뷰 숙소인데 길에서 숙소 실내가 너무 잘 보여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방이 너무 잘 보여가지고 그냥 ocean view
구경을 마치고 다시 숙소로 돌아가는 길이에요.
다시 빌라로 돌아.
멀지 않아서 금방 돌아왔네요.
되게 잘 잡는다. 이게 입구입니다.
노을도 이뻤는데 야경도 정말 아름다워요.
와, 야경도 되게 좋았어. 멋진 야경.
다음은 Phu Quoc 인터컨티넨탈 리조트의 클럽 라운지 영상으로 돌아올게요.